그래서 앞으로 한번 나가주고 맞춰줘 놓고 저만 하나 걸어놓고. 오케이. 이러면 마이가 알아서 딸 거야. 이 정도면 충분히 많이 했다.
모습을 네 살점은 곧 흙으로 돌아가겠지.
레이저! 요릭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그냥 정글 조무사 역할을 하면 됩니다. 내가 뭔가 메인으로 하려고 하면 안 돼. 와줘. 와줘. 올만하지 않니?
나의 이름을
아, 이거 올만했는데, 마이야.
적에게 당했,
못 보셨어.
당했,
아, 이거 좀 아쉬운데? 그러면 그렇게 찍었는데.
제 아무리 스승이라 해도 입에 망자들이 날 용서하길 바랄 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영겁의 고통,
나이스.
저주의 표시를 남겨주지.
이렇게 되면은 내가 많이 불리해요. 많이 불리해요. 많이 불리해요. 나 도망가지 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야수 안 내려와 주냐, 이거? 할만했을 텐데. 요릭은 그대로인데 다른 애들이 올라와서 요릭이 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다시 일어나라.
쓰레기가 됐어.
이제 네 차례다.
어이구, 이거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도와줘! 안 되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우리 아예 한타가 안 되는구나. 다 먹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야. 포기하지 마. 밀면 무조건 이득이야, 이거.
가서 마음껏 즐겨라. 저주의 표시를 남겨두지.
나이스! 이러면 포탑걸도 얻었지? 이게 이득이 요즘에는 뭐 하나 포기할 수가 없을 정도로 역전이 진짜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좋아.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현실보다 더 끔찍한 지옥에서
어깨 밀려도 돼. 어깨 밀려도 돼. 나쁘지 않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어깨 딱 밀리면은 우리 거기서 성장할 수 있는 구조거든요?
얼마나 아름다운
어, 야, 이렇게 잡아먹는다고? 좀 아니지 않니?
저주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밀어, 이거. 시간 많이 끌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야, 차이가 좀 심하구나, 우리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렇게 밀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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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야, 칠백 원! 야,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어? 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 제발 한 대만 더! 아, 이거 안 된다. 되냐? 되면 좋고.
적에게
아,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우리 팀. 다 못 컸어. 한 명도 잘 큰 놈이 없어. 시료가 지금 이번 시즌이랑 똑같을 거 아니야.
저주의 표식을 남겨 죽여서 육신을 취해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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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싸워, 왜 싸워, 친구들.
약한 왕의 동맹
오케이.
약의 길을 걸어
헤이.
더블
아, 이거는 상대가 안 된다. 너무 잘 컸다, 애들이.
트리플 킬.
적당히 잘 커야 되는데. 요릭은 진짜로 메인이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돼.
지천에 깔려버리.
난 메인이 아니다. 디저트다, 디저트.
적을 처치.
어이구야? 어이구야? 점멸까지 쓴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무엇이냐? 일어나 널 강타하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가라, 마누라!
처치했습니다.
점화 마누라만 있으면은, 어?
마음껏
뭔 자신감을 저렇게 하는지 몰라도, 봐봐요. 요즘에 라이저 세게 하면 저렇게 된다니까.
내가 거행하마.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왜 이렇게 잘 피하냐? 내가, 내가 실력이 좀 많이 떨어졌나?
적을
되게 잘 피하네.
되었습니다.
다이브 할 수 있는 환경이 나왔죠?
분노의 공포를 목도하라.
모습을 드러내라. 아직
와, 와, 탈론, 와, 커버 죽여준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말이 되냐, 이거? 와, 탈론 커버가 그냥 딱 나네?
전장을 지배하고
와, 잘 피하네, 진짜.
종말을 선사하지.
내가 못하는 거냐, 제가 잘하는 거냐, 꼴 받는다, 진짜.
봐야 해.
안 돼, 제발, 해주세요.
제압되었습니다.
발견에 불과한
이것이
의식을 치르기 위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소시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팀 나왔더니 존나 아프네, 쟤.
전설의 추
나이스! 잘 크고 있어! 무럭무럭 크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우리 팀이 top을 내버려둬도 이해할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이해하는 마음 충분히 이해해.
전설의
야, 나도 친구 있다.
파괴되었습니다.
너만 있는 거 아니다.
제압,
뭐야, 이건?
함께 해보실 때
아니, 야, 죽으면 어떡해. 아니, 녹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덤하기
Oh, no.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묘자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거기 있니?
준비해둬라.
했으면 좋겠다. 나이스! 이름 민다. 이런 밀지. 와, 피는 이 퍼센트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이러면 나 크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이라고 빨리 와.
순수한 널 저주의 표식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악 쓰고? 나이스! 아우, 까비, 아까워. 마누라, 마누라 빠져, 마누라 빠져. 나이스.
기억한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좋아. 시원해. 뭐지?
제압되었습니다.
될 것 같은데?
죽여서 다시 일으킬 살점이 아주 많고. 너의
어우, 맛있어.
몰락한 왕.
야, 이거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하나만 해. 뭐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하려 그래. 하지만 이득을 봤으니까 너희가 맞았다. 내가 틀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롯이 인정할 줄 알아야 돼. 사람이란.
학살 중입니다.
망자들이 날 용서하길
더블 킬.
을 남겨주시. 곧 울부짖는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는 모두 받아들이고
나 부여왕인데? 야, 이게 함부로 즐길 수가 없어요. 아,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파! 오케이.
적을 처치.
오케이.
더블 킬.
야, 부여왕이라 단단하네.
떨어져 나간 살점 다시 붙어 일어서리.
많이 단단한데?
곧 이 타락도 종말을 맞게 될 거다.
킹여왕. 그 누가 막나? 킹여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주를 내리마.
어?
혼돈을 기억한다.
이거 누가 막아? 킹여왕. 그렇지. 게임 끝.
시로라기가
남은
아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야, 부여왕 괜찮네.
승리.
마누라가.